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청약통장 담보대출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또 재테크로 회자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청약통장 담보대출 능사는 아닙니다. 바로 똑똑한 재테크족이라면 요거를 반드시 따져보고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받아야 될지 잘 꼼꼼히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자, 오늘 청약통장 있다면 요거 꼭 체크해 보시고 유불리를 따져서 움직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청약통장 담보대출 재테크가 요즘 유행하고 있죠. 그런데 소득세, 금리를 잘 따져보아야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손해를 볼 수도 있는데요. 청약통장 담보대출 3.1%, 저축은행 정기예금 6.2%. 그러니까 지금 사례자 A씨 같은 경우에는 청약통장 담보대출 3.1%를 받아서 저축은행에 6.2% 고금리 예금을 가입한 사례인데요. 자, 이렇게 A씨 같은 경우에는 성공한 사례죠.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청약통장 불이백만, 1000만원, 2000만원, 3000만원이라면 먼저 은행에 방문하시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을 활용해서 인터넷 뱅킹으로 청약통장 담보대출 금리를 먼저 살펴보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 정주 화면으로 적용금리 A 플러스 B를 보고 계신데요. 여기에 보면 기준금리가 A 1.8%, 요거는 청약통장 금리를 말하고요. 가산금리 B는 이 은행에서 이 청약통장 담보대출 할 때 가산금리 1.3%를 붙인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하면 적용금리 A 더하기 B 금리가 3.1%라는 거죠. 자, 이렇게 3.1%를 받을 수 있다면 지금 시중에서 5%, 6%, 6.5% 하는 정기예금 하시면 당연히 유리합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먼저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내가 가진 청약통장 담보대출 금리가 은행별로 다 다릅니다. 국민은행이 다르고 하나은행, 우리은행 다릅니다. 각 은행별로 적용하는 방식이 달라서 그런데요. 꼭 따져보시고 3% 초반 또는 3% 후반 요럴 때만 잘 고민을 해보시라는 얘기죠. 자, 요게 포인트입니다. 자, 그래서 사례자 A씨처럼 요렇게 6.2% 정기예금 가입했다. 그러면 이렇게 1,400만원 담보대출을 받아서 이자만 세후에 73만 4,328원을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A씨가 은행에 그 담보대출 3.1%를 받았다면 이자가 43만 4천원이니까 바로 손가락 몇 번 까닥으로 30만원 이득을 하게 된 사례거든요. 자, A씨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잘 활용한 사례입니다. 자, 지금 기사 내용을 확인해 보면 예금 청약 담보대출 금리도 껑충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얄미운 은행인데요. 정말 대출금리는 귀신같이 바로 다음날 올려버리고 예금금리는 느릿느릿 올리는 게 정말 미운 금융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재테크족인 우리가 똑똑하고 현명하게 처신한 수밖에 현재 없는데요. 자, 그래서 꼼꼼하게 살펴볼 내용이 청약담보대출 그 이율이 연 5에서 7%로 수직 상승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금담보대출 금리는 최고 6%대, 청약담보대출 금리는 5에서 7%대로 수직 상승했는데 불과 한 달 전에도 3%, 4% 초반이었는데 이렇게 급상승을 했다는 얘기인데요. 그 이유를 따져보면 그 청약담보대출도 금융권별로 적용하는 그 기준이 다 다른데요. 은행별로 기준을 따져보면 청약 통장을 우리가 해지하지 않고 예금 담보대출을 받는 이유는 바로 청약 통장을 활용해서 좋은 아파트 내 집 장만을 하기 위한 이제 목적을 달성하고, 두 번째는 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청약 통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이 청약 통장을 유지하려면은 금리가 1.8%밖에 안 되니까 청약 통장 재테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청약 통장 담보대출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지금 일반 주택 청약 담보대출 금리는 각 은행별로 다르다는 것이 우리가 고민되는 부분인데, 담보예금이 주택 청약인 경우 대출금리는 기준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해 정해지는 방식입니다. 자, 은행별로 사용하는 기준금리가 CD금리, 또 어떤 은행은 코픽스, 또 어떤 은행은 금융채 등 다양한데 은행들이 책정하는 가산금리도 모두 다르기 때문에 먼저 내가 가입한 은행의 그 청약담보대출 이율을 반드시 살펴보아야 하는데요. 4일 기준으로 살펴보면 하나은행 주택청약담보대출 금리가 6.25%로 가장 높습니다. 자, 하나은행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은 많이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신한은행은 5.22%입니다. 신한은행도 마찬가지. KB국민은행은 4.78%, 우리은행은 3.24%이기 때문에 자, 우리은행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또 KB국민은행 청약통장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다른 은행 대비해서 청약담보대출 이율이 낮기 때문에 청약담보대출 저리로 받아서 정기예금이나 7%, 8% 마이너스 통장 대출을 일시적으로 상환하는 것, 요거는 고민해 보실 필요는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은행별로 살펴보면은 신한은행은 기준금리를 CD금리를 적용하고 KB국민은행은 신규 취급액 기준 코픽스 또는 신잔액 기준 코픽스 금리를 기준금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은행과 우리은행은 금융채 1년불 또 1년 변동 신잔액 기준 코픽스를 활용하는데요. 자, 여기에 한 가지 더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죠. 자, 마이너스 통장을 이용하는 방식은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마이너스 통장으로 받는 방식과 일시상환 방식으로 일시상환 대출로 받는 경우가 있는데요. 당연히 마이너스 통장은 금리가 0.5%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건 언제든지 편하게 내가 잔고를 메꿀 수 있고 또 그 잔고를 다 메꾸면 대출이 잘 안 내기 때문에 마이너스 통장을 선호하시는데 이 마이너스 통장 대출 금리는 일시상환 대출보다 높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주택청약담보대출 금리 마이너스 통장 활용한 방식으로 보면 11월 4일 기준으로 일시상환식 청약 통장 담보대출은 6.25%인데요. 자, 마이너스 통장 청약담보대출은 6.75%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 점도 꼼꼼하게 한번 따져보셔야 됩니다. 자, 상환 방식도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요. 은행별로 금리 수준 차이가 크기 때문에 전략적인 선택이 필요하고, 신한, 하나, 우리은행은 일시상환 방식이고 또 마이너스 통장 방식 중에서 선택이 가능한데요. KB국민은행은 일시상환 방식만 사용할 수 있으니 이거는 개인별로 사정이 다 다르니까 꼼꼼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KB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일시상환 방식이니까 내가 중간에 상환하는 것보다 내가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받으면 쭉 1년을 가져가실 분들은 KB국민은행 방식이 유리한 거고요. 신한, 하나, 우리은행은 일시상환과 마이너스 통장 선택이 가능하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중간에 3개월이나 6개월 안에 목돈이 생길 계획이 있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일시상환이나 마이너스 통장 중 선택하시는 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마지막으로 CD금리를 활용하는 신한은행의 경우에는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CD금리에 따라서 3개월마다 변동된다는 점도 주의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은 무슨 말이냐 하면 다른 은행들은 12개월 단위, 즉 1년 단위로 금리가 산정되기 때문에 1년 동안은 그 시중금리가 올라가도 대출금리가 바뀔 일은 없습니다. 그럼 이런 게 편안한 건데, 예를 들어서 CD금리를 활용하는 신한은행의 경우에는 주택청약담보대출 금리가 CD금리에 따라서 3개월마다 변동이 되니 앞으로 금리가 만약에 올라간다면 신한은행 방식은 불리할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총 정리를 해보면 현재 따져봤을 때 그 우리은행 주택청약 통장 가입자라면 아직도 3%대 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6%대의 고금리 예금이나 마이너스 통장 7%를 상환해서 나의 대출 금리를 부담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은행 주택청약 통장 가입자라면 개인별로 다 다르기 때문에 3% 초반이나 중반이 나온다면은 한번 청약통장 담보대출 방식도 고려해서 나의 재테크에 활용하는 것도 고려해 볼 수가 있고요. 다른 은행들은 만약에 청약담보대출 금리가 내가 확인해 봤을 때 4% 후반이나 5%라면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움직이셔야 될 것 같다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청약통장 내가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 불입했는데, 자, 이거를 집은 아직 없기 때문에 청약 그 통장을 활용해서 아파트를 장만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라면 섣불리 청약통장을 해지하지 마시고 청약통장 담보대출을 받아서 내가 마이너스 통장 7%나 8%를 상환하는 것도 고려를 해보시고, 다만 정기예금을 5% 6% 할 때는 지금 청약통장 담보대출 금리가 은행별로 4%에서 6%대로 매우 높게 올랐기 때문에 요 점은 꼼꼼히 한번 따져보시라는 조언을 드리겠습니다. 자, 청약통장 있는 분들 요즘 정부가 4% 말만 하고 아직 금리를 올려주지 않고 있는데요. 이 재테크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발품을 팔아야 되고 또 정부를 취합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는데요.
3.1경제독립TV가 여러분께 제공하는 조그만 재테크 정보들이 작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